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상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구약성경 육백사십일 편에 있습니다. 우리 천천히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다윗이 요압의 백성의 지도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이스라엘을 계수하고 돌아와 내게 보고하여 그 수요를 알게 하라 하니, 요압이 아뢰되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지금보다 백배나 더하시기를 원하나이다. 내 주 왕이여, 이 백성이 다 내 주의 종이 아니니이까. 내 주께서 어찌하여 이 일을 명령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하시나이까 하나 왕의 명령이 요압을 재촉한지라. 드디어 요압이 떠나 이스라엘 땅에 두루 다닌 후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요압이 백성의 수요를 다윗에게 보고하니 이스라엘, 이스라엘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백십만 명이요 유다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사십칠만 명이라. 요압이 왕의 명령을 마땅치 않게 여겨 레위와 베냐민 사람은 계수하지 아니하였더라. 하나님이 이 일을 악하게 여기사 이스라엘을 치심에 다윗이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하니라. 여호와께서 다윗의 선견자 갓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가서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세 가지를 내어 놓으리니 그 중에서 하나를 네가 택하라. 내가 그것을 네게 행하리라 하셨다라 하신지라. 갓이 다윗에게 나아가 그대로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마음대로 택하라. 혹 삼 년 기근이든지 혹 내가 석 달을 적군에게 패하여 적군의 칼에 쫓길 일이든지 혹 여호와의 칼 곧 전염병이 사흘 동안 이 땅에 유행하며 여호와의 천사가 이스라엘 온 지경을 멸할 일이든지라고 하셨나니 내가 무슨 말로 나를 보내신 이에게 대답할지를 결정하소서 하니 다윗이 갓에게 이르되 내가 곤경에 빠졌도다. 여호와께서는 긍휼이 심히 크시니 내가 그의 손에 빠지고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아니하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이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염병을 내리심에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죽은 자가 칠만 명이었더라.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멸하러 천사를 보내셨더니 천사가 멸하려 할 때에 여호와께서 보시고 이 재앙 내림을 뉘우치사 멸하는 천사에게 이르시되 족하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라 하시니 그때에 여호와의 천사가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 곁에 선지라. 다윗이 눈을 들어보매 여호와의 천사가 천지 사이에 섰고 칼을 빼어 손을 손에 들고 예루살렘 하늘을 향하여 편지라. 다윗이 장로들과 더불어 굵은 베를 입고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하나님께 아뢰되 명령하여 백성을 계수하게 한 자가 내가 아니니이까. 범죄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곧 나니이다. 이 양떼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시고 주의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지 마옵소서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말씀 듣다가 주의 음성 듣는 복된 새벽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겸손한 예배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다윗의 인구 조사에 대한 말씀입니다. 다윗이 지은 죄 가운데 대표적, 대표적인 것이 있다면 우리아의 아내인 밧세바를 범한 일과 또 우리아를 죽인 일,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리고 언급되는 사건이 바로 다윗의 인구조사입니다. 십사 절에 보니까 이 범죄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칠만 명이나 죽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인구조사가 왜 죄가 될까요? 다윗이 자기가 통치하는 나라 백성들을 파악하는 일이 왜 여호와 앞에 큰 죄가, 큰 죄가 되는 것입니까? 우리 교회 주보를 보면 매 주마다 예배 인원 통계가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예배 인원을 계수하는 것, 이것도 일종의 인구조사 아닙니까? 그러면 우리 교회도 매주 죄를 짓고 있는 것일까요? 고대 근동 지방에서 인구조사는 보통 군사적인 목적과 경제적인 목적으로 시행되었습니다. 경제적인 목적으로 조사하는 이유는 조세와 세금 걷는 것과 노동력을 확보하기 위함이죠. 군사적인 목적으로 시행하는 이유는 전쟁을 준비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왕들은 징집이 가능한 병사의 수를 파악해서 전쟁을 대비해야 했습니다.
오늘 다윗이 시행한 인구조사도 군사력을 측정한 인구조사입니다. 오 절을 보면 요압이 인구조사 결과를 보고하는데 뭐라고 합니까? 이스라엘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백십만 명이고 유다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사십칠만 명이다, 이렇게 보고하고 있죠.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주도하신 인구조사도 나와 있습니다. 민수기서 일 장과 이십육 장에 보면 각각 광야 생활 초기와 또 광야 생활 말기에 인구조사를 하는데요. 목적은 이렇죠. 가나안 정복을 위한 군대 편성을 위해 그 인구조사를 했다면 마지막에는 땅의 공정한 분배를 위해 실행했습니다. 목적성을 가지자면 군사적인 목적과 경제적인 목적으로 실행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런데 유독, 유독 동일한 사건이죠. 사무엘상 이십사 장과 역대상 이십일 장에 나온 다윗의 인구조사를 여호와 앞에서 큰 죄악으로 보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는 그 힌트를 본문 곳곳에서 발견할 수도 있, 발견할 수 있습니다. 다윗이 가장 큰 죄라고 엎드리면서 회개하는 장면에서도 아, 이 인구조사는 뭔가 잘못됐구나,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은 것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죠. 또 특히 삼 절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우리 다 같이 삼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압이 아뢰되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지금보다 백 배나 더하시기를 원하나이다. 내 주 왕이여, 이 백성이 다 내 주의 종이 아니니이까. 내 주께서 어찌하여 이 일을 명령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하시나이까 하나. 요압은 다윗에게 있어서는 그리 반가운 인물은 아니죠. 신앙적인 면에, 면으로 봐도 이 부정적인 편에 속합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서는 다윗에게 충성스러운 권면을 합니다. 요압이 보기에도 다윗의 인구조사는 매우 악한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요압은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다윗의 종들, 그러니까 다윗의 것들, 다윗의 소유 이렇게 칭하면서도 동시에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임을 강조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스라엘의 참된 통치자가 하나님이시며 다윗의 나라도 하나님의 주권과 능력 아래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지요. 이스라엘의 이인자로서 때론 다윗도 무시하는 요압이지만 그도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인생의 스토리가 있습니다. 요압이 본 다윗의 인생은 곧 하나님의 역사였어요. 일개 목동에서 한 가정에서 그리 사랑받지 못하는 아들에서 오로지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 가운데 일국의 왕이 되었습니다. 왕이 된 것도 뭐 싸움을 잘해서 외모가 뛰어나서 집안이 좋아서 이런 것도 아니죠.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선봉장으로 수많은 승리를 가져다 준 요압이지만 요압은 자기가 단지 싸움을 잘해서 일국의 군대 장관이 된 것이 아니라는 것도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다윗의 모든 대적을 하나님께서 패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노력으로는 얻을 수 없는 성취를 다윗을 통해 가장 가까이에서 본 사람, 그거, 그 사람이 바로 요압인 것이죠. 지극히 인간적인 처세와 지혜와 능력으로 나라를 다스렸던 사울의 최후를 본 사람이요, 지극히 신앙적인 자세로 단숨에 왕으로 등극한 다윗을 가장 가까이서 본 사람이 바로 요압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요압에게 다윗은 매우 특별한 인물이었어요. 다윗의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다윗의 존귀는 하나님의 존귀였고 다윗의 힘은 하나님의 힘이었습니다. 다윗이라는 인물은 하나님 없이는 결코 설명될 수 없는 인물이죠. 만일 다윗의 인생에서 하나님을 뺀다면 그보다 볼품없는 인생이 없을 것이라는 것을 잘 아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런 다윗이 하나님의 궤를 모시고 여호와로부터 분에 넘치는 영원한 왕조의 언약을 받고, 뿐만 아니라 이미 주변 나라들을 다 정복한 후에, 다 정복했어요. 그런 후에 오로지 하나님의 능력과 은총 가운데 편하게, 평안하게 된 그때에 인구조사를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찬양과 감사를 올려드려도 모자랄 판에 자신의 위세를 파악하고 자기 자신의 명예와 권력을 확인하고 싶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이루셔서 선물로 안겨주셨는데 이제는 그 모든 것들이 자신의 것인 줄 알고 교만과 허세에 사로잡히게 된 것이죠. 이런 다윗의 모습은 요압이 봐도 꼴불견이었습니다. 이러한 요압의 심정이 잘 나타난 구절이 바로 육 절입니다. 육 절. 요압이 왕의 명령을 마땅치 않게 여겨 레위와 베냐민 사람은 계수하지 아니하였더라. 요압이 왕의 명령을 마땅치 않게 여겼다, 이렇게 표현해요. 근데 여기서 이 마땅하지 않다라는 단어가 본래 뜻이 뭐냐면 끔찍하다, 역겹다 이런 뜻입니다. 강렬하죠. 그러니까 요압이 볼 때 이러한 다윗이 끔찍스러울 정도로 역겨웠다는 거예요. 다윗에게 잘 보이려면 이인자 자리를 굳게 하려면 그냥 인구조사를 시키는 대로 하면 됩니다. 일부러 레위와 베냐민 사람을 계수하지 않는다? 뭐 이럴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다윗에 대해 반감을 가진 것이죠.
요압이 다윗을 바라보면서 느낀 마음을 네 글자로 표현한다면 아마 배은망덕일 것입니다. 주님이 주신 모든 은혜를 마치 자기가 성취한 것들로 여기는 것이에요. 이러한 모습은 마치 다니엘 사 장에서 만날 수 있는 느부갓네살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를 열방과 이스라엘을 향한 당신의 몽둥이로 쓰셨죠. 그에게 권세와 능력과 존귀를 입혀 주셨습니다. 그러나 느부갓네살은 그 모든 것이 자기가 잘나서 얻은 줄 알고 하늘과 땅 앞에서 이렇게 선포했어요. 다니엘서 사 장 삼십 절 삼십일 절이에요. 나 왕이 말하여 이르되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하였더니, 이 말이 아직도 나 왕의 입에 있을 때에 하늘에서 소리가 내려 이르되 느부갓네살 왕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나라의 왕위가 네게서 떠났느니라. 결국 느부갓네살은 소처럼 뿔을, 풀을 뜯으며 짐승같이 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총이 떠난 자의 실체가 바로 이와 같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다윗은 어떠합니까? 이로 인해 다윗은 선견자 갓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 칠만 명이 죽는 참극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에요. 얼마나 죄책감에 사로잡히게 되는지 수많은 백성들의 죽음 앞에서 차라리 자기와 자기 가족들을 죽여달라고 간청할 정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의 나 된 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살고 있는 좋은 환경, 공부할 수 있는 머리, 체력들, 가지고 있는 재능과 재산과 인맥, 주님께서 허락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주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가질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신 믿음과 사랑과 소망 또한 주님께로부터 온 것입니다. 이를 잘 깨달았던 바울이 뭐라고 말합니까? 고린도전서 사 장 칠 절이에요. 누가 너를 남달리 구별하였느냐? 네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네가 받았은즉 어찌하여 받지 아니한 것 같이 자랑하느냐? 사실 가만히 생각해보면 자랑할 게 없죠. 주님께로부터 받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믿으면 믿을수록, 신앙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우리는 주님을 더욱 자랑할 뿐이에요. 교만은 아무것도 갖추지 못할 때가 아니라 모든 것을 갖추었다고 여겼을 때 고개 드는 법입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라고 했습니다. 만일 우리가 가진 어떤 것이라도 자랑할 마음이 생긴다면, 다른 이들이 가진 어떤 것이라도 비난하거나 얕잡아 보이게 된다면 바로 그때가 교만이 고개를 드는 때라는 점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 안에서 언제나 겸손한 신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교만한 성공자가 아니라 겸손한 예배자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성경은 다윗이 이러한 교만에 빠진 이유에 대해서 매우 직설적이고 노골적인 설명을 덧붙여 놨어요. 아니, 아예 오늘 본문 시작점에서 이 말씀을 아예 그냥 기록해버립니다. 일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다윗의 마음을 충동질한 이가 있습니다. 누구입니까? 사탄이에요. 마귀라고도 하는 옛뱀이죠. 우리는 우리 삶 이면에 역사하는 영적인 존재가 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도우시는 성령 하나님이 계십니다. 아울러 우리를 넘어뜨리고 망하게 하는 마귀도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마귀가 역사하는 가장 대표적인 방법은 생각을 심는 것이죠. 우물, 우물의 독을 푸는 것과 같이 우리 마음의 악한 생각을 푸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였던 가룟 유다가 어떻게 예수님을 배반하고 팔았는지 성경에, 성경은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이에요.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마귀가 주는 생각을 따라가면 반드시 패망합니다. 마귀가 주는 마음에 흔들리면 반드시 무너집니다. 그 믿음 좋은 다윗도, 열두 제자 중 가장 똑똑했다던 유다도 넘어졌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겠습니까? 지혜의 서인 잠언은 이렇게 권면하죠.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지킬 만한 모든 것들 중에 가장 우선적으로 지켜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마음입니다. 마음. 생명의 근원이 여기에서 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마귀는 언제나 우리의 마음을 공격합니다. 반대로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도 마음이죠. 우리가 드리는 마음의 예배, 마음의 헌신이 곧 거룩한 삶의 열매를 맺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자랑할 것이 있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고 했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것 중에 주님께로부터 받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믿음이 깊어질수록 교만과 허세의 왕이 되는 것이 아니라 겸손한 예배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울러 우리 마음을 마귀에게 내어주지 말고 오늘도 성령, 오직 성령으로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시간이 지날수록 믿음이 깊어질수록 내게 주어진 것이 많아질수록 하나님, 이 모든 것 주님이 주신, 주신 것이라는 점을 잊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내 두 주먹으로 이루어낸 것이 아니라 주님의 놀라운 손길의 은혜의 축복이라는 점을 잊지 말게 하여 주시어서 교만과 허세에 사로잡힌 허수아비 왕이 아니라 언제나 겸손한 예배자로 더욱 충성하고 더욱 부지런하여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는 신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울러 나를 도우시는 성령 하나님이 있다는 것과 마찬가지로 언제나 나를 무너뜨리려는 사탄 마귀의 궤계가, 아니 사탄 마귀가 존재하고 이미 내 앞에 엎드려져 있다라는 것을, 웅크리고 있다라는 것을 잊지 마라. 오늘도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몸된 교회를 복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모든 성도들 우리들의 이름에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더하여 주셨으니 그리스도의 성품을 담고 그리스도의 일을 수행하는 하나님 나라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오늘과 내일 이렇게 교사대학이 있습니다. 다음 세대를 맡기신 귀한 우리 교사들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새로워진 영혼으로 우리 귀한 자녀들을 섬길 수 있는 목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여름 사역 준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성경학교와 수련회와 국내외 단기 선교, 하나님 기름 부어주시어서 영혼이 변화되어지고 쓰러지고 넘어져도 벌떡 일어나 다시 주를 향하여 달려가는 복음의 부흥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안식월 중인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지켜주시옵시고 영적으로 리프레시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며 주 안에 안식함으로 말미암아 또 몸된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비전을 가지고 돌아오는 귀한 우리 목사님 되게 하시고 오늘도 중직들, 일꾼들 붙잡아 주시어서 삶의 자리에서 믿음으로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을 주님 붙잡아 주시고 열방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 키르키즈스탄에 사역하신 우리 김상현, 김영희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소클룩 새생명교회 성도들이 부흥과 새신자 영입에 힘쓸 수 있도록, 또 교회 등록 대안을 마련하고 대책이 구체화되도록, 또 소클룩 새생명교회를 섬길 수 있는 새로운 동역자들을 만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연약한 부위 회복시켜 주시고 강건한 육신으로 맡겨진 사역 잘 감당하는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마지막으로 간구할 때 특별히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병상에 누워있고 질병으로 말미암아 두렵고 떨리는 인생의 정말 끝을 바라보면서 두려워하고 있는 지체들이 있습니까? 다가가서 위로하여 주시고 암덩어리가 떨어져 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질병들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 라파 치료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리스도 안에 있사오니 강건하게 하여 주셔서 주님 품에 안길 때까지 모세처럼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주 앞에 충성할 수 있는 은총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